안녕하세요. 새움캠핑낚시입니다. 오늘은 붕어낚시의 메카 충주권의 달천에 왔습니다. 이곳의 낚시 포인트와 붕어 조황을 한번 알아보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아주 고맙겠습니다. 두무소가 보이는데요. 두무소는 조정지댐 밑에 있는 남한강의 둠벙 같은 곳이죠. 경치가 아름답고요. 캠핑과 낚시를 할 수 있는 곳, 대물이 종종 출현해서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 이어 위로 올라가면요, 원포리 수로가 있습니다. 낚시하기 편한 곳이죠. 이곳도 대물들이 자주 나옵니다. 원포리 수로 끝에는 유료 낚시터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앞에 수로는 노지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달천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기는 상수도 보호구역인데요. 낚시가 금해져 있고요. 철길을 지나서 가면 수주 팔봉이 나와요. 여기는 기암 절벽이 참 멋지게 생겼고요. 이렇게 폭포도 있고요. 노지 캠핑이 가능한 곳이고 무료입니다. 맑은 물이 특징이고요. 이 우위로부터는 보마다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여기는 괴산권으로 속하죠. 이곳 달천은 계산호에서 내려와요. 계산호에서 흘러 흘러 내려와서 충주의 그 조정지댐 안으로 물이 스며드는 것입니다. 천인데 강처럼 굉장히 물이 많아요. 어, 위에는 이렇게 물이 맑아요. 속이 다 보일 정도로. 그래서 괴산권의 보낚시는 밤낚시만 잘 됩니다. 남한강, 특히 충주권은 수석으로 유명하죠. 수석이 많은 곳인데요. 이 달천도 돌이 깨끗하고요. 단단한 형질로 돼 있어서 많은 수석 애호가들이 찾는 곳이에요. 여기 수주팔봉에는 이렇게 폭포가 있고요. 어, 여기서 뭐 골뱅이, 달팽이도 잡고 그래요. 완전 무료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죠. 오늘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여기까지 돌아보고요. 이제 다시 달천의 하류 조정지 때문에 영향을 받는 곳으로 내려가서 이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할 텐데요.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손가락만 거 잡으라 그러면 안 주, 안 주시겠지. 근데 입질을 한번 보더라도
여기가 용머리 수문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용머리라고 그랬는데, 그걸랑이 여기가.
아하.
여기 이제 용머리라고 그래요.
그럼 이 달천에서는 지금 어디가 사자 뭐 중반 막 잡히는 데가 어디야?
다 이쪽에서 나오고, 요, 요 근처에 여기로 나오고, 다 전부 다야.
예, 전부 다
예, 여기로 나오고, 다 있고, 있고, 예, 거기는 고기 좀 나오고요.
저 건너. 예,
다리, 저, 지금 저, 저 보면, 다, 다, 이 다리 말고 그 밑에 저 다리 있잖아요.
예, 예, 작은 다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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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보이는 건물이, 저, 저, 고기가 뭐냐면, 장례식장, 그 뒤편에, 예, 뒤편에가 좀 나오고요.
예, 예, 예. 아, 지금 달천은 상수도 구역 빼놓고는 여기 다 낚시할 수 있는 데죠?
근데 지금 거긴 다예요, 다.
아. 현지인의 말을 들어봤습니다. 여기다가 자리를 피자. 제가 자리를 잡은 곳은요, 요도천이 합류되는 지점인데 그 밑에 한 오십 미터 내려와서 용머리 수문이 있어요. 수문 앞에 샘물 유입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곳은 지금 현재 사십에서 오십의 수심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제 저녁 때부터 물이 차서 한 칠십 센티미터가 더 올라요. 그래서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건의 어, 수위에서 낚시를 할 것입니다. 이곳의 피딩 타임은 저녁 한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물이 차오르니까요, 밤 세 시까지인데요. 어, 특히 물이 정점에 달아서 수문을 열었을 때 서서히 빠지죠. 이때가 피딩 타임입니다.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입질을 보지 못하면 꽝을 치죠. 요즘은 갈수기라서요, 이곳에 많은 조사님들이 현재 꽝을 치고 있습니다. 저도 낚시 장비를 펴고 캐스팅에 들어갔는데요. 별 기대는 하지 않지만 이곳에 대물이 있기 때문에 한 가닥 희망을 갖고 낚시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녁 때가 돼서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찌는 역시 요지부동이고요. 밤낚시가 진행 중입니다. 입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 물이 빠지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빨리 여기서 철수해서 다른 곳을 탐사해 보겠습니다. 근처에 요골재라는 대물터가 있어요. 작은 저수지인데 한 삼천 평 되는데 이곳을 들러봤어요. 창산 저수지 요골재. 저 입질 좀 해요?
아니요, 저희 얼마 전에 왔습니다. 그냥 쌈낚시 하려고.
수심 얼마나 나요? 이게?
팔십, 아, 이거 빼놓고 메다 조금 넘습니다.
어, 그좀 딱 좋네.
메다, 네.
와, 포인트 되게 좋네.
앵천보에서 낚시를 하고 계신 조사님을 잠깐 만나봤습니다. 어, 계산권 붕어 낚시는요, 달천의 모든 보에서 낚시를 할 수 있으면서 또 괴산댐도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성천은요, 달천으로 스며드는 지류인데 이곳은 앵천보가 유명하죠. 이곳에 대물들이 가끔 출현합니다. 여기서도 낚시를 물론 할 수 있고요. 이제 충주 괴산권의 낚시 탐사를 마치고 이제 귀가하는 중인데요. 비가 내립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 충주권 탐사를 마치고요. 저 새움 캠핑 낚시는 전국의 하천들을 돌면서 붕어 탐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아주 고맙겠고요. 일 년 내내 탐사는 계속됩니다. 공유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